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빌 게이츠의 기후 재앙을 피하는 법입니다. 오랜만에 기후변화에 대한 책을 읽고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제러미 리프킨의 글로벌 그린 뉴딜하고는 또 다른 내용이 제시되고 있었고 또 다른 느낌을 받았습니다. 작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기후변화에 국가도 기업도 개개인도 전보다는 관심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 노력이 계속해서 끝까지 이어져 이 책에서 말하는 2050년까지 제로 달성, 510억 톤에서 0으로 가는 목표를 이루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제가 기후변화에 관심이 있는 이유는 다른 어른들도 그렇겠지만 우리 아이들이 지금보다 더 나은 세상에서 청정한 공기를 마시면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지구는 온실가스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는데 지금까지 지구를 괴롭히는 탄소의 양은 없애기 쉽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빌 게이츠가 말하는 제로는 탄소의 배출량과 제거되는 양이 같은 상황을 이야기한다고 하는데요. 탄소 중립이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산업혁명 이후 우리는 화석연료를 신나게 태우기 시작했으며 그때는 그래도 탄소 배출과 탄소 제거량이 비슷했을 수 있지만 지금은 제거가 되지 않는데 배출만 계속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대기권에 잔존하는 탄소의 총량이 늘게 되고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인데요. 너무나 잘 알고 있듯 기후변화는 폭우, 산불, 장마, 가뭄, 태풍 등으로 사람들이 몸소 체감하기 시작했다고 보여집니다. 앞서 이야기한 탄소 제로 상태를 목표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 앞으로 어떤 부분들에서 탄소를 줄여야 하는지, 부자들, 선진국이 기후변화를 기후재앙을 불러왔지만 막대한 피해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나라들이 더 극심하다는 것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 기업, 개개인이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도 책에서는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현실적이라고 생각한 이 장에서 탄소 중립을 만드는 것이 안타깝지만 매우 어려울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마저도 기후변화를 생각하면서 텀블러를 사용하려고 하고 재활용을 하려고 노력하지만 고기를 줄이는 것과 비행기를 타지 않는 것 등에 대해서는 행동을 할 때 가벼운 죄책감은 들지만 행동을 멈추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빌 게이츠가 말하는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탄소 중립을 만드는데 어려운 요인을 6가지로 정리했습니다. 먼저 물, 공기와 같이 화석 연료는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만연하다고 하는데요.
아침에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기 위해 보일러를 틀어야 하고 토스터기를 사용해서 빵을 먹어야 하며 회사를 갈 때에는 자동차를 타고 가든 대중교통을 타고 가고 회사에 가서는 더울 때마다 에어컨을 틀고 집에 다시 와서는 TV를 보며 쉬는 시간을 가지는 이 모든 상황에서 화석연료는 지속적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암암리에 우리는 전기를 사용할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이동을 할 때도 화석연료는 끊임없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주위에 너무 만연해서 생각하지 못하는 것이 화석연료도 마찬가지라고 보여집니다. 둘째는 부자 나라들은 이미 많은 탄소를 배출했으며 이제는 줄어들고 있지만 개발도상국, 발전을 하고 있는 나라들은 탄소 배출을 앞으로 더 하게 된다고 합니다. 셋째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에는 짧아야 몇십 년, 길면 몇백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넷째는 고든 무어가 이야기한 마이크로 프로세서의 성능이 2배씩 향상될 것이라는 것은 컴퓨터 칩에서만 가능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그렇게 무어의 법칙이 나왔는데요. 1970년대보다 지금 100만 배 많은 트랜지스터가 들어간 컴퓨터 칩은 성능이 그때와 비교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자동차는 100만 배나 더 적은 휘발유를 사용해서 움직이게 할 수 있지 못하다고 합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무어의 법칙은 컴퓨터 칩에서만 해당될 뿐 화석 연료를 줄이는 데는 적용되지 않는 법칙이라고 보여집니다. 다섯째, 환경에 대한 법과 규제가 뒤떨어지며 조금 더 보태면 정치인들이 당선이 되려고 선거 전략으로만 사용할 뿐 정작 당선되면 환경에 대한 법과 규제를 제대로 실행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후변화의 합의가 부족하다고 합니다. 지구는 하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나라는 하고 어느 나라는 하지 않는다면 결국 빌 게이츠가 이야기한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6가지 이유로 탄소 중립을 실현하기는 쉽지 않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수는 없다고 빌 게이츠도 이야기하며 저도 생각하는데요. 지금 세대가 살고 죽더라도 지구는 지속되기 때문에 더 나은 지구를 만들어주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행동하지 못했다면 이제부터라도 행동하면 된다고 보여지는데요. 탄소를 발생시키는 활동은 인간의 활동 대부분이지만 이 책에서는 5가지 큰 분야로 나누어 이야기합니다.
연간 배출량의 27%를 차지하는 전기 생산, 31%를 차지하는 제조, 19%를 차지하는 사육과 재배, 16%를 차지하는 교통과 운송, 7%를 차지하는 냉방과 난방으로 인간이 살아가는 데 포함되지 않는 부분이 없이 탄소는 배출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전기를 생산하는 데 탄소 배출을 줄인다면 나머지 분야에서도 엄청난 탄소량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언제나 사용 가능하고 저렴한 에너지라는 전기를 빌 게이츠는 모든 사람들이 탄소를 배출하지 않고 누릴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제시하고자 하는데요. 핵분열, 핵융합, 해상 풍력, 지열을 통해 무탄소 전기를 만드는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으며 배터리, 양수발전, 축열, 저렴한 수소 등을 언급하며 전기를 저장하는 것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탄소를 포집하는 것, 직접 탄소를 기계로 포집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고 가장 실용적이고 이해되는 방법인 적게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도 언급합니다. 빌 게이츠의 말대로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합리적인 가격에 제로탄소 전기를 안정적으로 제공하기 위해 새로운 전력망이 필요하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콘크리트, 강철, 플라스틱, 유리, 비료, 알루미늄 등을 사용하면서 엄청난 성장을 이뤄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 성장 뒤에는 고통이 있었습니다. 강철, 콘크리트, 플라스틱은 만드는 과정에서 엄청난 탄소 배출을 하게 되며 플라스틱은 심지어 만들어진 물품에도 탄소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탄소를 배출하지 않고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우리는 개발해야 한다고 하며 그 과정의 혁신이 꼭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탄소를 배출하지 않고도 만들 수 있게 전기를 사용하거나 탄소 포집 기술을 활용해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도록 하자고 하는데요. 쉽지 않다고 말하고 있지만 당장 필요한 부분은 맞다고 생각합니다. 소가 소화할 때 나오는 메탄도 탄소의 주범이며 메탄은 이산화탄소보다 훨씬 더 나쁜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듯 가축을 기를 때도 작물을 기를 때도 우리는 탄소가 배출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사람은 먹지 않고 살 수 없습니다. 또 식량 문제도 회자되고 있는 지금 우리는 인공육을 먹거나 식물성 고기를 먹거나 밀 대신 탄소를 줄일 수 있는 식물을 기르는 등 할 수 있는 노력들을 진행해야 합니다. 개개인은 음식 낭비를 줄이는 것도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더 나아가서 나무는 탄소를 줄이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천연 자원이기 때문에 나무를 심고 기르는 것 역시 필요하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교통과 운송에서 엄청난 탄소 배출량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빌 게이츠 역시 그 부분에서 놀랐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전기차를 몰아야 하는 것이 앞으로 당연한 일이며 다른 운송 시스템, 배, 비행기 등 휘발유가 아닌 대체 연료를 개발해서 탄소를 줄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무언가를 개발한다는 것이 쉽지 않을 뿐더러 돈이 많이 드는데 정부와 민간 기업 등이 그 부분들을 지원해 줄 수 있도록 충분한 인프라를 구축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냉방과 난방 역시 탄소를 배출하는 범인 중 하나라고 이야기합니다. 빌 게이츠는 이 책에서 그린 프리미엄이라는 개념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는데요. 어려운 단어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어렵게 들릴 수도 있기 때문에 쉽게 설명을 해보자면 휘발유와 태양 에너지를 얻을 때 드는 비용이 휘발유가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휘발유를 쓰고 있는 것인데요. 휘발유를 얻는 대신 태양 에너지를 얻는 데 드는 비용이 휘발유보다 더 비싸기 때문에 이를 그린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태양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 태양판을 건설하는 등의 비용을 생각해 본다면 휘발유를 얻는 것보다는 더 많은 돈이 든다는 것인데요. 깨끗한 그린 에너지 기술에 붙는 가격을 그린 프리미엄이라고 하는데 그린 프리미엄이 높으면 당연히 사람들은 저렴한 것을 찾으려고 합니다. 따라서 그린 프리미엄을 낮추며 신재생에너지를 개발하는 것이 필요하고 근시안적인 생각이 아니라 멀리 보고 개발을 해야 한다고 빌 게이츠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후변화에 대한 대책을 정부 입장에서, 주정부 입장에서, 기업 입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이 할 수 있는 행동들을 전달하고 오늘 책 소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기후변화와 같이 거대한 문제 앞에 개인이 쉽게 무력감을 느낄 수 있다는 책의 문장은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개인이 적극적인 행동을 보여주지 못한다고 느껴지는데요. 우리는 시민으로, 소비자로, 고용주로 또는 직장인으로서 기후 재앙에 대비할 수 있는 변화된 행동을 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시민으로서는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기후 변화에 대해서 제대로 대처하고 법을 만들었다면 제대로 실행할 수 있도록 정치적인 압력을 불어넣으라고 합니다. 전화를 걸고 직접 편지를 쓰고 공개 석상에 참여하는 것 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직접 공직에 출마하라고 합니다. 소비자로서 청정 전기를 신청하고 집안 탄소 배출량을 감축하며 전기차를 구매하고 인공고기를 먹으라고 합니다.
물론 이 역시 쉽지 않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개개인의 한 사람 한 사람의 노력이 모인다면 충분히 거대한 영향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용주와 직장인으로서도 기업에 맞는 내부 탄소세를 부과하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탄소 발자국을 줄일 수 있도록 하자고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돈이 많기 때문에 기후변화에 관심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후재앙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부자인 나라든 가난한 나라든 모든 사람들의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막대한 돈을 들여서 기후 재앙을 대비한다고 해도 모든 사람들이 도와주지 않는다면 그는 말짱 도루묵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 더 기후 변화와 기후 재앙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빌 게이츠 기후 재앙을 피하는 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